오늘은 4월 1일 개학날입니다. 몸도 마음도 잘해오고 학교에 입학하는 기쁨은 자식들만이 아니라 부모들의 얼굴마다에도 한껏 어려 있습니다. 뜻깊은 개학날 아침, 새 교복과 신발, 소나무 책가방을 메고 등굣길에 오른 학생들의 행복 넘친 모습들을 우리는 화면에 담았습니다.
아침 햇님 솟아오르면 달랑달랑 책가방 메고요. 우리 동무 손목 잡고 원수님을 노래하며 학교에 가요.
아름다운 꿈과 희망을 마음껏 꽃피우며 강성조선의 역군, 미래의 주인공들로 씩씩하게 자라나는 학생 소년들의 밝고 명랑한 웃음소리가 교정들마다에 차넘쳤습니다. 개학날을 맞이한 학교들은 명절처럼 흥성이었습니다.
김정은 원수님의 따뜻한 사랑 속에 수학 학생이 된 학생들을 열렬히 축하합니다.
제1과.
제1과.
나도야 학생.
나도야 학생.
무엇이 되고 싶나요?
비행사가 되겠습니다.
예, 비행사. 요정이 뭘 되고 싶나요?
인민군대가 되겠습니다.
인민군대. 군대.
나는 앞으로 의사가 되겠습니다. 나도야 학생!
이 하늘을 지키는 비행사가 되겠답니다. 정말 용감합니다.
학생은 무엇을 합니까? 나는 앞으로 커서 아버지 원수님을 호위하는 호위전사가 되겠습니다. 의사가 되겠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따뜻한 사랑의 축복 속에 온 나라 학생들의 뜻깊은 명절인 4월의 개학날이 또다시 찾아왔습니다.
온 나라 학생들의 다심한 학부형이 되시어 조국의 미래를 갖고 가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크나큰 온정 속에 마련된 개학날. 우리 학생 소년들은 세상의 부름 없이 배움의 글소리를 더 높이 울려갈 것입니다.